아파트 전세 시세는 많은 사람들이 주택을 마련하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특히 특정 지역의 전세 시세는 해당 지역의 주거 환경과 관련된 중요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번에 제공된 호평동 아파트 전세 시세표를 분석하면서 각 아파트의 특징과 가격대를 파악해보겠습니다. 호평동은 서울과 가깝고 교통이 편리하며 다양한 편의시설이 있어 많은 사람들이 주거지로 선호하는 지역입니다. 이 지역의 아파트 전세 시세를 분석하여 각 가격대의 아파트들이 제공하는 조건과 장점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전세 시세 분석. 중저가 아파트 전세 시세. 호평동 아파트 중에서 중저가 아파트의 전세 시세는 주로 1억 1천만 원에서 2억 5천만 원 사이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가격대의 아파트들은 대체로 남향, 기본적인 수리 상태, 그리고 일부는 저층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남향 아파트 30년 이상 된 오래된 구형 아파트 전세는 1억 2천만 원으로 남향 중간 라인에 위치하며 주인 거주로 인한 상태가 깨끗한 조건을 자랑합니다. 또한 라인 아파트 20여 년 된 아파트 전세는 1억 8천만 원에서 1억 9천만 원 사이로 기본적인 수리와 울수리 등의 조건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저가 아파트들은 경제적인 부담이 적어 젊은 신혼부부나 1인 가구에게 적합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저층 구조로 인해 접근성이 좋고 기본적인 수리 상태로 인해 즉시 입주가 가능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중간 가격대 아파트 전세 시세. 중간 가격대의 아파트는 2006년에 지어졌으며 주로 2억 8천만 원에서 3억 3천만 원 사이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가격대의 아파트들은 주로 중층 이상에 위치해 있으며 조망이나 인테리어 상태가 양호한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우림필류 전세는 2억 8천만 원에서 산조망과 입주가 가능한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현대 아파트는 2억 9천만 원의 빠른 입주가 가능한 도배 상태로 비슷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중간 가격대 아파트는 넓은 평수와 좋은 조망을 제공하며 최신 인테리어와 리모델링이 되어 있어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가족 단위의 거주자나 안정된 생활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적합합니다. 또한 학교와 상업시설이 가까워 생활 편의성도 높습니다. 고가 아파트 전세 시세. 고가 아파트는 3억 8천만 원에서 9억 원까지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이 가격대의 아파트들은 대부분 고층에 위치하며 고급 인테리어나 특수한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위첸 전세는 3억 8천만 원의 안방과 작은 방 블라인드 설치 및 빠른 입주가 가능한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반면 동양파라곤 전세는 9억 원의 테라스하우스와 올수리 상태로 가장 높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고가 아파트는 넓은 면적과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자랑하며 다양한 부대시설을 제공합니다. 헬스장, 수영장, 커뮤니티 센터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구비되어 있어 주거의 질을 높입니다. 또한 고층에서의 전망이 우수하여 도심 속에서도 여유로운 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가격대별 주요 특징. 1억에서 2억 5천만 원. 평내호평에서 오래된 아파트. 일부는 남향 및 좋은 조망 조건 제공. 접근성이 좋고 경제적인 부담이 적음. 젊은 신혼부부나 1인 가구에게 적합. 2억 8천만 원에서 3억 3천만 원. 중층 이상의 위치. 조망 및 인테리어 상태가 양호. 일부 아파트는 리모델링된 상태. 가족 단위 거주자에게 적합. 3억 8천만 원에서 9억 원. 고층에 위치한 고급 아파트. 고급 인테리어 및 특수 조건 테라스하우스, 올수리 등 다양한 부대시설 및 추가 혜택 제공. 넓은 면적과 우수한 전망을 자랑. 결론. 호평동 아파트의 전세 시세는 저가, 중간, 고가로 분류하여 각기 다른 특징을 보입니다. 저가 아파트는 기본적인 수리 상태와 남향의 위치, 중간 가격대 아파트는 중층 이상의 위치와 양호한 인테리어 상태, 고가 아파트는 고급 인테리어와 다양한 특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세 분석을 통해 전세를 고려하는 사람들에게 유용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전세 시세 변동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여 보다 정확하고 최신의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주택시장의 트렌드를 파악하고 효과적인 주거 선택을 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주거 환경과 조건을 꼼꼼히 따져보고 본인에게 가장 적합한 아파트를 선택하는 것이 성공적인 전세 계약의 열쇠입니다. 구독, 좋아요를 부탁해요. 상담 문의는 031-591-8855.